대사 네모 퀴즈 드라마 영화편입니다. 첫 번째 보여 주세요.
왜 이게 떨어지냐?
자, 불새에서 에릭 씨가 뽀뽀하기 직전에 했던 멘트고요.
넉살!
넉살.
이거 되게 옛날 그건데.
어, 이거 어, 그거 아닌 그건가?
그래, 옛날
한국 한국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알아요? 방심해서요.
어? 어? 맞는 것 같아. 맨날 그랬는데.
어?
구십구 퍼센트.
이게 되게 어, 이거 맞는데.
신.
정답.
신.
정답. 아유.
신.
이름. 이름.
방심해서.
주머니 손 빼고요. 자, 자, 겸손하게 시작.
방심해서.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방심해서요가 아니고 방심해서. 예.
아니 진짜 너무 잘 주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제일 잘 먹어요.
와. 와.
골고루 드신다. 골고루 드신다.
주세요.
나 먹어야겠다.
것 같아.
먹어야겠다.
것 같아.
네모 떼고 하는 거야. 사랑은 이거. 아, 사랑은 이거. 아, 도연이 좀. 자,
은희 은희. 도연 없는데요. 봉선 없는데 왜 동현이라고?
왜 도연?
아니 동현이에요. 봉, 봉현이에요.
봉이 봉이 좀 더 크게 됐어. 봉, 봉이 크게 됐어. 봉. 자, 갑니다.
계급장 떼고 하는 거야 사랑은. 이 겁쟁아.
실패. 작품명을 공개합니다. 작품명은 이천이십사 년 영화 작품 대도시의 사랑법입니다.
아, 아, 어, 나 이거 봤는데 극장에서.
아. 해봐 해봐 해봐.
김고은. 아.
어! 표.
아, 기억 안 나 근데.
표. 뭘 떼요? 여러분 간편하게.
은희, 은희. 건강검진 진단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고하는 거야 맞아.
뭘 떼고
건강하게
요새 많이 뛰던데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떼더라고요.
결혼, 결혼 전에 떼야지.
키.
키.
납세증명서.
<laughs> 한해.
한해. 가족증명서?
뭐라고요? 넉살.
신용등급서?
신용등급서.
그런 게 있나?
아, 신용불량인지 아닌지.
태연.
태연.
속눈썹.
<laughs> 떼도 괜찮아요?
예.
<laughs> 봉선.
봉선.
시치미 떼고 하는 거야 사랑은. 겁쟁아.
오.
여러분이 매일 갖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나 시치미를 늘 가지고 다녀.
자, 실패.
뭘 떼지?
자,
뗀다?
어? 도현! 도현! 뭐?
도현.
휴대폰? 액정?
액정에 있습니다.
봉선!
봉선.
카메라 떼고.
카메라 아니에요.
넉살!
넉살.
배경화면?
배경화면 떼고.
나래.
나래.
화면 보호 필름. 어 진짜?
구십구 퍼센트. 봉선 빨랐어요. 봉,
유, 유심, 유심.
아!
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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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심.
유심 떼고. 자, 왜냐면 안전한 게 좋으니까.
보호 필름 떼고 하는 거야 사랑은 이 겁쟁아.
사생활? 사생활 보호 필름?
정답입니다. 보호 필름 떼고. 그러니까 자기를 너무 보호하려고 하고 방어하려고 하고 그러지 말고 사랑은 보호 필름을 떼고 하는 거다.
어, 맞추셨어요?
먹고 싶어가지고.
자,
봤지? 누난 너랑 달라.
아니, 뭐, 왜 이렇게 운이 아,
신봉선이 김동현과 다른 점을 보여줍니다.
Yes.
자, 하나 골라주시고요.
운이 좋았다.
밑에는 또 바삭바삭하고요. 아, 이거
아니 밑에는 약간 바스크.
향, 향기만 한번 맡아보세요.
쑥향 확 나죠.
약 올린다.
아니 핸드크림을 너무 센 걸 발라가지고.
<laughs>
아, 가끔 그러면 머리 아파.
쑥을 이기네.
어. 뭐야? 뭐야?
쑥이 쑥이.
쑥이 쑥이.
쑥이 쑥이.
자, 다음 문제 명대사입니다. 보여주세요. 작년에는 네모 따라한다고 맨날 짱하고 다니던 어 짱하고 다니던 어
지디.
진짜요?
실패.
어 아니요?
실패. 작품 제목 힌트. 태풍상사.
태풍 상사.
태풍상사.
요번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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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배경이 기계골이 나오면 안 되는 배경이야.
뭐가 들어왔어요? 누가 들어온 거야?
뭐야?
저거는 아이엠에프가 배경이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 누가 합장을 하고 다녔겠지?
어, 아이엠에프 배경.
정답! 은희!
정답.
앙드레 김!
어?
태연!
태연.
서태지!
서태지 배우입니다. 실패.
배우, 배우, 배우.
어마어마.
피오. 피오.
배용준.
실패.
은희!
은희.
차인표!
정답입니다. 차인표 정답입니다. 이야.
와, 나도 당연히 지디라고 생각했어.
어깨 됩니다.
합장은 지디 아니야?
아, 아니 디저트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
네.
자, 하나 이쁜 걸로.
없어서 못 먹죠.
야, 오랜만에 듣습니다. 없어서 못 먹죠.
네.
아, 이거 대박이에요. 비주얼. 자,
경건한 마음으로.
나이 순 나이 순으로 앉았어 누나랑 형이랑.
어?
안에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고.
아.
너 그러네.
다음.
다음은 동현이요?
어, 난가?
다음.
난가, 난가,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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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한.
난가?
난가.
난가?
자, 다음 작품은 이천이십삼 년 영화입니다.
오케이.
범죄의 도시.
어.
보여 주세요.
이건 알지.
알지 알지.
동현!
무조건 알겠지.
키!
경찰이라는 게 뭐야?
키!
아이.
키.
아니.
키!
경찰이라는 게 뭐야?
키!
아이.
키.
아니.
지팡이.
아니겠지.
아, 맞아. 어?
나래!
나래.
나래!
나래.
지팽이.
아니 아니.
넉살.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그게 달팽이 아니야.
태연!
태연.
몽둥이.
정답입니다. 아, 태연이 맞추게 됩니다. 이렇게 쏙쏙 예.
지팡이를 저렇게 꺾, 한번 꺾었구나.
자, 이렇게 잡아가면 됩니다. 우리 탱구 축하드립니다.
꺾었네. 몽둥이를 꺾었네.
자, 몽둥이가 정답이었고요.
몽둥이.
다음 보여 주세요.
제 취미는
자, 제 취미는 그리고 제 이상형. 이 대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에스비에스 행진이라는 드라마의 배우 송은이 씨의 대사입니다.
어?
까먹고 있었어.
그게 뭐죠?
시트콤, 시트콤.
구십 몇 년도?
상황은 한상진 씨와
어?
어?
맞선을 어? 보며 자신을 소개하는 상황입니다.
한상진 씨요?
예.
아니 금시초문인데?
어, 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제 취미는 그리고 제 이상형은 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책은 상실의 시대예요.
한상진 씨요?
예.
아니 금시초문인데?
동현.
제 취미는 요리고요.
그리고요.
제 이상형은 장동건입니다.
외국 배우입니다.
아, 오케이.
브래드 피트가 그 당시에
제임스 딘인가?
동현.
동현.
요리 브래드 피트.
자, 오십 퍼센트 정답.
어, 뭐야?
뭐야 뭐야 뭐라 했어?
요리 요리 요리.
요리가 맞나 보다. 요리가 맞나 보다.
태연.
태연.
제 취미는 요리고요. 어, 이상형은 리차드 기어.
제로.
아, 브래드 피트네.
실패.
나래.
나래.
제 취미는 사업하기 그리고 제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입니다.
끝에 기는 정답입니다.
어. 기?
넉살 넉살 넉살.
넉살.
제 취미는 옷, 옷 기우기.
실패. 피오.
제 취미는 가위차기고요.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
비석차기.
아래 아래. 연날리기 연날리기.
가위차기.
연날리기.
가위, 가위차기 아니에요?
여러분.
나래.
나래.
제 취미는 신변 잡기 그리고 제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예요.
피오.
신변을 왜 잡아?
아니 궁금하니까.
여러분 선배님 여기 와 있어요.
괜찮아요. 너무 재밌어요.
예, 예. 지금 뭐 조롱잔치예요?
피오.
표.
제 취미는 화장하기.
어머.
그리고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
화장할 때 뭐예요?
동현.
화장할 때 뭐예요?
동현. 동현, 동현.
동현.
제 취미는 손톱 깎기. <laughs> 제 취미는 손톱 깎기. <laughs> 손톱 깎기. 아니야? 손톱 깎기 아니야?
화장을 하면서 어떻게 손톱을 깎냐?
키!
키.
제 취미는 거울 보기. 그리고 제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예요.
정답입니다. 아, 어렵게 맞췄어요.
아, 손톱 깎기 뭐야?
야,
보물이다 보물.
손톱깎이가 큰 역할을 했어요. 손톱깎이.
화장하면서 또 손깎기.
남은 디저트는 아직 다섯 개입니다.
오케이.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Let's go.
순식간에.
보여주세요.
오케이.
최신작입니다. 자, 나의 완벽한 비서 중에 대사입니다.
어?
실장은 뭐 좋아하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막걸리요.
실패.
먹고 싶다. 먹고 싶어.
자, 완벽한 나의 비서. 데이트 메뉴를 정하는 상황입니다.
아, 나 이메 나 이거 알아.
오, 한해.
한해.
이 실장은 뭐 좋아하는데요? 저요? 이런 날씨에는 와인이요.
어. 아, 와인.
아니야, 아니야.
실패.
넉살.
먹는 거예요?
넉살.
유 시장은 뭐 좋아하는데요? 저요? 이런 날씨에는 마라탕이요.
빨간 건 맞아요.
어?
빨간 거.
한해.
한해.
저요? 이런 날씨에는 순대국밥이요.
피오! 뭐 좋아하는데요? 저 이런 날씨에는 엽떡이요.
엽떡. 자, 정말 남자들의 로망.
세 글자?
남자들의 로망.
세 글자.
피오. 아, 몇 시장 뭐 좋아한대요? 저요? 이런 날씨에는 제육볶음이요.
정답입니다. 남자들의 소울
너 왜 못 맞춰?
난 김치찌개인데.
제육볶음.
아, 제육볶음 네가 맞춰야지.
돈가스 아니면 제육볶음이잖아요.
야, 다른 건 몰라도 제육볶음은 네가 맞췄어야지.
아, 나 김치찌개 좋아해요.
진짜 편견 중에 편견이다.
김치찌개 좋아해요.
아유, 뚱뚱하다고 제육 다 좋아하진 않아요. 난 김치찌개 좋아하는데.
안 좋아해?
아, 좋아는 하는데 그래도.
싫어하진 않잖아.
제육볶음.
싫어하진 않잖아.
싫어하진 않지.
이렇게 되면 야 이제 네 개 남았어요. 이제 네 개 남았어요. 자, 은희 씨 벌써 다 먹었습니다.
나간다.
아, 이거 멤버가 멤버가 멤버 구린데.
멤버, 멤버 멤버야, 멤버, 멤버. 멤버, 멤버야.
자, 다음은 대박 작품입니다.
오케이.
인어 아가씨 갑니다.
어, 나 다 나 다 봤어, 나 다 봤어.
보여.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아가씨.
음, 이 맛이구나. 이재은 씨의 대사입니다. 이재은 씨가 라면 먹으면서 했던 멘트입니다.
둘이 먹다.
둘이 먹다가 하나 내가 해도 모를 맛이네.
한해.
동현.
동현.
음, 이 맛이구나. 둘이 먹다 하나.
한해.
자, 한해.
응, 이 맛이구나.
아, 말도 안 했는데 왜?
아, 그래서 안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어, 오답이에요. 죽어도인 줄 알았는데 안 돼.
죽어도 나래.
나래, 음, 이 맛이구나. 둘이 먹다 하나 소천해도 모를 맛이네.
임성한 선생님 작품.
그러니까 약간
그렇죠.
그러니까 소천이지.
넉살. 응, 이, 이 맛이구나.
넉살.
둘이 먹다 하나 꼴까닥 해도 모를 맛이네.
까닥 좋은데.
자, 나래 씨랑 저랑은 이런 멘트를 해볼 법하죠. 그, 어, 신봉선 씨도 그렇고.
빙의 빙의.
나래, 붐, 신봉선. 공식적인 건 그렇습니다.
아, 넉살.
넉살.
음, 이 맛이구나. 둘이 먹다 하나 수면 마취해도 모를 맛이네. 둘이 먹다 하나 수면 마취해도 모를 맛이네.
그래. 야, 괜찮았어.
재밌다.
나래, 나래, 나래.
재밌다. 수면 마취 재밌다.
음, 이 맛이구나. 둘이 먹다 하나 돌려깎기 해도 모를 맛이네.
아, 돌려깎기는 안 했어요. 본인만 했지.
안 했어.
우린 안 했어.
어, 코, 코?
그래. 어? 코 수술해도 모를 맛이야.
어, 세윤, 세윤.
그래, 그다 코다 코.
세윤.
어, 둘이 먹다 하나 재수술해도 모를 맛이네?
재수술. 재수술은 안 했습니다, 저는. 두 분은 재수술했지만.
나래.
나래.
음, 이 맛이구나. 둘이 먹다 하나 성형수술해도 모를 맛이네.
정답입니다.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뭐야?
실제 대사입니다.
정답을 맞췄는데 이해가 안 돼.
근데 원래 임성한 작가님 거는 쉽지 않아.
실제 대사입니다. 예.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확 바뀌어도 모를 맛이다.
아. 임성한 작가님이 저렇게 독특한 대사를 많이 쓰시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맞출 사람이 맞췄어.
응, 맞출
그래, 역시 역시
해본 사람이 알아. 그렇지. 해본 사람이 알지.
맞힐 사람이 맞췄어.
다음 응답하라 일구구칠의 대사입니다.
아, 내 거, 내 거.
보여 주세요.
완전 완전 내 거.
도깨비 좀.
와, 이거 내가 했던.
응칠입니다.
어, 내가 했던 대사야.
어?
응답하라에 출연했던 신봉선 배우님의 대사입니다.
어, 봉선이가 했던 대사.
나 기억나다. 봉선이가 에이치오티 팬.
팬클럽 부자.
그때 그 톤으로 한번 들어볼 수 있습니까?
부모님한테는 오백 원짜리 음, 사드리고 강타한테는 삼백만 원짜리 음, 했었던 대연동의 칠연 마누라님.
어우, 잘한다, 잘한다.
이게 제가 부산 팬클럽 회장 역할.
정은지 씨랑 한판 붙는 거였잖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걔는 다른 친구. 그게 릴스만 보시, 보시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자,
도전해봐, 도전.
동현.
동현.
부모님한테는 오백 원짜리 빵 사드리고 강타한테는 삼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
네.
아닌데? 너무 말이 안 되네.
자, 신봉선 씨 좀 힌트 좀 주시죠.
글자 수라도.
아.
이거는 뭐.
자, 그 당시에 우리가 부모님한테 어떤 선물을 했던 어떤
네.
어, 그치, 그치, 그치.
날이에요.
어떤 날, 뭐 어버이날 이럴 때?
어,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런 거고.
오케이.
아, 강타한테는 하, 이게 약간 조금 시집 갈 때 해가야 되는 그 어떤 어, 어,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부모님한테는 오백 원짜리 꽃 사드리고 강타한테는 삼백만 원짜리 혼수용품 했었던 대연동의 칠연 마누라님.
아. 오. 위에 건 두 글자고요.
그렇죠.
두 글자.
밑에는 다섯 글자예요.
맞습니다.
맞죠? 어.
두 글자.
동현.
동현.
부모님한테는 오백만
오백만 원 실패. 그건 잘한 거야. 그건 잘한 거예요. 그건 좋은 일이야.
그건 지금도 잘하는 거야.
아니 보고 읽는 건데 왜 틀려?
아, 동현이 너무 호감이야.
네, 동현. 자, 보세요. 여기 있는 꽃들 보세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다? 뭐예요? 진짜예요?
가짜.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가 뭐지?
진짜 결혼할 때 뭐 이렇게 할 때.
친정 어머니가. 친정 어머니가.
아, 아, 이 바지. 아, 이 바지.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근데 앞에 두 글자 뭐야?
앞에 시작. 문세윤 시작.
부모님한테는 오백 원짜리 조화 사드리고 강태한테는 삼백만 원짜리 이 바지 음식 했었던 대한동 칠연 마누라네. 이 바지 음식 했었던 대한동 칠연 마누라네.
정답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바지 음식 그래.
드디어 맞아. 이 바지 음식.
이 바지 음식.
근데 이 바지 음식이 뭔지.
아니 결혼도 하고 그 시대도 살았는데 몰라.
이 바지 음식 설명 한번.
친정 어머니가 그쵸? 이게 보내는 음식이에요.
음식 같은 건가
예, 결혼할 때. 자,
어려울 수
몰랐어 몰랐어.
상식 상식.
어, 저는 몰랐어.
자, 다음 갑니다.
몰랐어, 몰랐어.
에스비에스 드라마 토마토의 명대사입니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보여. 주세요.
넉살!
두 개.
넉살! 부메랑 부메랑.
넉살.
실패.
음. 동현 알.
돌아올까봐 그래요. 예?
알.
알 의미가 뭔지.
차 차에서 알.
아, 그건 후, 그건 후진이잖아.
실패. 정말 히트했던 우리 아이템 중에 하나였고 요거는 저도 이거 진짜 많이 했어요.
아, 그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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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났다.
진짜 많이 했어요. 한 해는 맞춰야 돼.
에?
한 해는 맞춰야 돼.
우리 세대, 우리 세대.
진짜 맞춰야 돼.
이게 이거 자체가 한 해야.
백업.
형이 이거에
한해.
한 해.
살?
실패.
아니. 형 이거의 뮤즈가 형이야.
그래 맞아. 이건 한 해는 맞춰야 돼. 동현 됐다.
아, 한해.
동현 됐어. 동현 됐어. 오케이. 우유 따라 놓을게요. 동현 씨 우유 따라 놓을게요.
양보
우유 따라 놓는다. 동현 우유 따라 놓을게요.
네, 따라놔요. 아 너무 다이어트.
자, 우유 따라 놓을게요.
한해.
실패.
한해.
한해.
야, 알겠지, 알겠지.
몸무게?
아이고!
아이고. 의미가 뭔지 알- 의미가 뭔지 알-
아이고!
넉살 형도 몰라 지금.
넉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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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요.
아.
그렇지.
요요.
너 요요의 아이콘인데 왜 못 맞춰?
아니 나라니까 살에만 잠식돼가지고.
요요의
자기가 찌고 있다는 거를
그때 유행이었어 이거.
요거 요요. 그냥 요요.
아, 이게 돌아오니까.
지금 한해는 진짜 다이어트 요요.
태우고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요요가 돌아온다는 뜻이잖아.
아. 자, 이렇게 되면 결승전 한해와 김동현, 김동현과 한해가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와, 내가 방송에서 맨날 봤던 그 모습이야.
맞아요. 마지막 라스트 대사를 공개합니다.
어.
이번 작품은 제이티비씨 이천이십사 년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대사입니다.
아니면, 아니 도깨비 없어요, 도깨비.
보여.
도깨비.
한번 내줘라 좀.
도깨비로 하시죠, 도깨비로.
주세요.
도깨비, 도깨비는 다 맞출 수 있어.
네가 네모면 나는 우리 동네 네모야.
네가 송은이면 나는 우리 동네 봉선이야라고 해.
한해. 네가 송 네가 송은이면 나는 우리 동네 신봉선이야.
사람 이름은 맞습니다.
오! 오! 힌트 얻었잖아.
몇 년도요?
자, 상황이 어떠냐면 보이스피싱 전화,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고 다른 전화에 화풀이하는 상황입니다.
다른 전화에다가?
아.
아우, 이해가 어려운데.
유명한 범죄자죠.
아, 아, 아.
대림동에서 활동했었습니다.
아하!
아, 한해.
한해.
네가 장첸이면 나는 우리 동네 마동석이야.
됐다.
됐다. 됐다.
마동석이야.
됐다. 됐다. 됐다.
오십 퍼센트 정답.
야잖아, 야. 야잖아, 야.
장첸 맞고.
장첸 맞는 거 같아.
장첸이면 난 우리 동네.
이럴 때는 받침이 없어야 돼.
그치?
끝에. 어.
맞아, 맞아.
끝에 받침이 없어야 돼.
마동석.
자, 이름이 전철역 이름이랑 똑같아요.
마동석. 에?
이번 역은 사당 옆에.
다 줬다, 다 줬어.
사당 옆에.
다 줬다, 다 줬어.
동현.
동현.
다 줬어.
동현.
동현.
네가 장첸이면 나는 우리 동네 이수야.
어! 오, 구십구 퍼센트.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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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오, 구십구 퍼센트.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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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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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 뭐야.
아니 잠깐만요.
한해.
아니, 지하철역이 아니잖아요.
한해 이름이
이수야가 뭐야?
아니
나는 우리 동네 이수야.
아니 지하철역 플러스 성이 있잖아요.
다 얘기해 줄 수 없죠. 당연히 성이 있지.
아.
어.
정답을 얘기해야지.
아니 지하철역.
한해야 정답을 얘기해야지.
실패. 정답 얘기 안 했어요.
근데 한해
정답.
한해. 네가 장첸이면 나는 우리 동네 장이수야.
정답.
이수야가 뭐야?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실패는 김동현의 이수야가 최종 실패를.
아 이수야 하니까 알겠다. 아.